신진수 물통합정책국장이 전국 일반정수장 유충 전수조사 결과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지난 칠월 십칠일부터 칠월 이십육일까지 전국 일반 정수장 사백삼십오 개소를 전수조사한 결과 모든 배수지와 수돗물을 먹는 가정에서 유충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전체의 영 점 칠 퍼센트인 정수장 세 곳의 여과지에서 유충이 소량 발견되었으나 배수지와 수용가에서는 유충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유충이 여과지에서만 발견되고 정수지와 배수지에서 발견되지 않은 것은 유충이 여과지에서 걸러져서 가정에 공급되는 수돗물에는 흘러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돗물은 통상 취수장의 혼화지, 응집지, 침전지, 여과지 등 여러 단계를 거치고 염소를 투입한 후에 정수지, 펌프지, 펌프실, 배수지 등을 거쳐서 일반 가정으로 공급됩니다. 이번에 유충이 발견된 합천 적중, 무주 무풍, 원주 연곡의 경우 원수의 수질이 매우 계곡수 수준으로 좋아서 통상 역세 주기보다 더 길게 운영한 것이 유충 발생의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이에 세 곳의 정수장에 대한, 대해서 해당 여과지 운영을 중단하였고 여과지 모래 교체, 포충기 설치 및 세척 주기 단축 등 보안 조치를 칠월 삼십일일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한편 유충이 발견된 인천의 경우 관로 말단의 수돗물에 남아있는 일부 유충이 가정에서 발견되고 있지만 발견 건수는 지난 칠월 이십사일을 기점으로 대폭 감소하고 있습니다. 인천 이외의 지역 역시 벌레 발견 민원이 일부 지속되고 있으나 지금까지 수돗물 공급 계통에서는 벌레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주로 실지렁이, 나방파리 등 화장실 및 욕조 바닥에서 발견되고 있으나 수돗물 계통과는 무관한 것으로 하수구가 막힘, 욕조 하부 물고임 등 습한 환경이 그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환경부는 향후 수돗물 유충과 관련된 전문가 정밀 원인 조사반의 조사 결과를 반영해서 종합적인 대책을 팔월 말까지 수립할 계획이며 종합대책 수립 전에 긴급한 대응을 위해서 수돗물 위생관리 우선 조치사항 등을 마련하였습니다.